제스처는 발표를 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도구입니다. 하지만 잘못된 제스처는 오히려 발표를 망칠 수도 있는데요. 지금부터는 발표를 할 때 피해야 할 제스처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는 팔짱, 이 팔짱을 끼는 겁니다. 팔짱을 끼게 되면 폐쇄적이고 방어적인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. 실제로 팔짱을 낀 발표자가 전달하는 메시지가요, 청중들에게 삼십팔 퍼센트 덜 신뢰가 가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두 번째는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것인데요. 손가락으로 가리키게 되면 공격적이고 비난하는 듯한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당연히 청중과의 라포 형성에 방해가 되겠죠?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손을 주머니에 넣는 것인데요. 손을 주머니에 넣으면 덜 자신감 있는 모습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피해야 하는 제스처 기억하셔서 더 성공적인 발표를 만들어 보세요.